A A A A A D D D D. 아, 야, 안 돼. 부딪힌다. 아, 야, 아. 야, 야, 뭐야 이게. 거꾸로 가잖아. 야, 뭐야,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야? 이게 뭐 하는 짓이지? 아, 안녕 친구들. 우린 갔다가 다시 왔어요. 안녕. 꿍깡. 예. 안녕하세요, 육식삐약이입니다. Aura Farm Boat Racing이라는 로블록스 게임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럼 게임 같이 시작해볼게요. Let's go. 가자! 가자. A, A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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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D. 막 눌러, 막 눌러. 다다다다. 눌러, 눌러, 눌러. 추월했다. 야, 저기 친구들 엄청 많이 가네. 오. 혼자 타니까 속도가 느린 건가? 뭐 많이 타야지 속도가 빠른 거야 뭐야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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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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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오케이, 레이스. 오, 야, 아, 돈다. 야, 돈다, 돈다, 돈다. 야, 빨리 눌러. D D D D D D D D D A A A A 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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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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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A D D D A A. 야, 거꾸로 간다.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거꾸로. 야, 거꾸로. 야, 거꾸로 간다. 야, 어떻게 된 거야? 거꾸로 가잖아. 거꾸로. 준비, 준비. 가자. 이번 판 1등 해주겠어. 1등! 난 1등 할 거야. A D A D A D A D A D A D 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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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D A D A D A D. 오, 오, 야, 쟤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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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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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니, 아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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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됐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, 잘 가. 잘 꺼져. 오, 됐다. 야, 가자. 가자. 어, 쫄깃했어 방금. <laughs> 나 1등이야, 1등. 1등, 1등. A D A D A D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됐어. 예, 가자, 가자. <laughs> 가자. 야, <laughs> 쟤 아직도 돌고 있다. 야, 쟤 아까부터 계속 돌더니 지금까지 도는 거야? 아유, 불쌍해. 너무 많이 타서 그래, 쟤네. 사람이 너무 많아. 나도 돈다. 안 돼. 야, 돈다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돌지 마세요. 안 돼. 돌지 마세요. 돌지 마세요. A A D D A D A D. 야, 잘, 천천히, 천천히. 야, 야, 오지 마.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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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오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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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오, 됐다. 배 방향 잡았다. A. 이제 D 누르면 됐다. 오, 됐다. A, D, A, D. 야, 1등, 1등. 오, 예, 1등. 오, 1등. 아, yes, yes. 오. 난 역시 최고. 아, 뭔가 잘해, 너무. 아.
지랄하고 자빠졌네.
구독, 좋아요. 자, 제 보트는 일반 나무 보트고요. 여기서 친구들을 한번 초대해 봅시다. 그래서 초대, 그냥 막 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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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대 신공, 초대. <laughs> 한 명 왔다. 오, 야, 우리 같이 가자. 우리 잘해보자 한번. 우리 1등 하는 거야. 오케이, 2인승.
준비, 준비. 스타트! 가자! AD. 야, 눌러. 야, 친구? 눌러. 그렇지, 눌러, 눌러, 눌러. 야, 한쪽만 누르는 게 아니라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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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 A, D를 야, A, 야, D, A 하라고. A, A, A! 그렇지, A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야, D, D, D. 야, D도 눌러. D. A만 하는 게 아니라 D를 누르라고. D, D, D. 아, 돌잖아. 아이, 아이, 이런 또 진짜 미치겠네. 야, 배 거꾸로 가잖아. 아, 뭐라는 거요. 눌러. 채팅 치지 말고 눌러. A, A, A 누르라고. A. 채팅 그만하고. A, A. 나 채팅 안 봐, 인마. A, A, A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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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누르라고. D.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조금 이제 쟤 좀 이해를 했나봐. 가자. 앞으로 간다. 간다. 야, 이번엔 무조건 꼴등이네, 이거. <laughs> 아, 괜히 초대했어. 일단 통과. 야, A 누르라고. A 누르라고. A, A, E, A, D. E, 아유, 진짜. 돈다. 아, 돈다. 아, 쟤도 돈다. <laughs> 야, 쟤 뭐야, 불쌍해. <laughs> 여기 다, 야, 야, 얘 나갔다. 배가 똑바로 가는 거 없어. <laughs> 너도 부딪혔어. 안녕. <laughs> 야, 난 순위에도 못 들었어. <laughs> 아무튼.
구독, 좋아요.
과연 저 뭐 승인해. 승인. 오케이. 다른 친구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자. 오, 야, 사람 많이 들어왔다. 오, 오, 5명. 야, 속도 엄청 빠르겠는데 이번에? 준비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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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야, 야, AD, AD, AD. 야, 맨 뒤에 5번, 5번 빨리 AD 눌러 임마. 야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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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갈 수 있어. 야, 저기 먼저 가는 애들 뭐야? 저 되게 빠른데? 누르라고 임마. 눌러. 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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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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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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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 D, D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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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A, D, H, A, D, H, A, D, H, D, A, D, H, D. 뭔 소리 하는 거냐 내가 지금. 아무튼 아, 다 왔어, 다 왔어. 7초, 6초. 오케이. 세 번 완주. 오, 야, 돈다, 돈다. 야, 야, 한쪽 A만, A만. 오, 끝났다. 뭐야 우리. 야, 우리 몇 등이야? 아, 우리 2등 했네. 2등, 2등. 예.
구독, 좋아요.
자, 대기실. 야, 여기 뭐냐, 얘 뾰족하네. 오! 야, 삐약이야. 오, 야, 내가 60 삐약인데 얘도 삐약이야. 오, <laughs> 뭐야 얘. 병아리 완전 완전 징그러. <laughs> 자, 출발. 내 옆에 왔다, 삐약이. 삐약이 안녕. 너도 나랑 같이. 오, 야, 쟤 잘한다. 아닌데? <laughs> 아니었어. 역시 닭대가리였어. <laughs> 야, 가자. 야, 저기 많이 간다. 괜찮아. 나 1인용이니까 내가 더 빠를걸? 아닌가? 아니네. 제가 빠르네. 야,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쟤는 어차피 손발이 안 맞을 거야. 혼자 하는 게 이건 속편한 게임이었어. 야, 니네 뭐 여러 명 해봐야 소용없다. 어차피 손발 안 맞으면 이 게임은 소용없어. 무조건 혼자 하는 게 답이야, 이 게임. <laughs> 나 1등. <laughs> 오, 나 단독 1등. 오, 독주하고 있다, 독주. 예, 달리자, 달리자. 두 번째 통과. 야, 쟤네 돌고 난리 났다. 오, 야, 안 돼. 야, 꺼져, 꺼져. 오, 야, 빨리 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나갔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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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다음, 다음, 다음. 오, 계속 질주. 야, 나 이번 판 제일 잘하는 것 같아. <laughs> 제일 잘해. 야, 야, 뭐야, 뭐야. 야, 왜 돌아? 오, 안 돼. 아, 돌지 마, 돌지 마, 안 돼. 야, 그냥 가지 마. 아무것도 하지 마. 가만히 있어. 앞으로. 아, <laughs> 1등 했다. 오, 1등. 구독, 좋아요. 이번 판은 친구들하고 같이 자, 4인 파티로 한번 잘 가보자. 달려. A, D, A, D, A, D, A, D 누르라고, 누르라고. 그렇지. 한다, 한다, 한다. 간다. 간다. 따라잡는다, 따라잡는다. 그렇지. 오, 따라잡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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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1등이다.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둘. 최강. 앞에 비켜. 야, 비켜, 비켜, 비켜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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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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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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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아, 야, 안 돼. 부딪힌다. 아, 야, 아. 야, 야, 뭐야 이게. 거꾸로 가잖아. 야, 뭐야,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야? 이게 뭐 하는 짓이지? 내가 이래서 파티가 싫어. 아. 뭐, 아무튼 간에 일단 가보자. 뭐, 니들이 절로 가고 싶다 그러면 나도 가야지 뭐. 저 친구들이 저기 딱 서있네. 출발도 안 한 친구들. 안녕 친구들. 우린 갔다가 다시 왔어요. 안녕. 꿍깡. 예. 도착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Aura Farm 보트 레이싱이라는 게임을 즐겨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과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 끝.
함께 외쳐 육식비약 이약 비약.